피부는 몸의 거울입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했듯 몸속 리듬이 무너지면 피부에 나타나기 때문에 피부 속 염증 관리를 열심히 하고 몸을 잘 다스리면 여드름 피부 반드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유리움한의원 오유리 원장입니다. 오늘은 여드름으로 인해 고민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단순한 트러블 이상으로 지속적이고 넓게 분포되는 여드름으로 고민이라면 이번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여드름으로 고민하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여드름 피부는 일상의 불편함이나 아픈 것보다도 외적으로 보여지는 문제로 답답해 하시는 분들이 많죠. 특히 외모에 신경을 쓰는 청소년 시기 얼굴 전체에 올라오는 붉은 여드름은 성인이 되어서까지 흉터로 남을 수 있기 때문에 치료를 받는 게 좋습니다. 사람들을 대면할 때에도 자신감을 잃게 되고 화장품 선택도 하기 어려워하곤 합니다. 하지만 여드름이 있다가 자연스레 사라지는 경우도 반드시 있습니다. 피부는 몸의 거울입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했듯 몸속 리듬이 무너지면 피부에 나타나기 때문에 피부 속 염증 관리를 열심히 하고 몸을 잘 다스리면 여드름 피부 반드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지도 원인 중 하나지만 단순히 피지 분비가 많아서만 생기는 건 아닙니다. 우리 몸의 열이 위로 올라오거나 혈액순환이 잘 안되고 몸 안에 독소나 노폐물이 잘 배출되지 않을 때에도 염증성 여드름이 생깁니다. 그리고 이 염증성 여드름은 질환으로 봅니다. 네, 맞습니다. 환자의 체질, 생활 습관, 스트레스 정도에 따라서 여드름의 원인이 달라지고 위치도 달라집니다. 폐와 대장의 불균형. 폐와 대장은 피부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어 이들 기관의 열과 독소가 피부로 배출될 때 여드름이 발생합니다. 비위의 기능 저하, 소화 기능이 약해지면 습과 열이 생겨 피부 트러블로 이어집니다. 간의 울체, 스트레스와 감정적 변화로 간 기능이 저하되면 기혈순환이 막혀 여드름이 악화됩니다. 이렇게 단순 피지 과다와는 다른 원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합니다. 그래서 이런 여드름은 그냥 짜지 말고 바르면 낫는다는 접근으로는 잘 호전되지 않습니다. 네, 굉장히 중요한 질문인데요. 간단하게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피지성 여드름의 경우에는 T존에 유독 많이 발생합니다. 좁쌀, 블랙헤드, 화이트헤드 형태로 작고 피지 분비가 왕성합니다. 또 화장품에 따라서도 변화가 많이 생기고 10대에 시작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드름이 턱, 뺨, 입 주변, 등, 가슴처럼 넓게 분포하거나 붉고 화농성인 경우 이 여드름을 짜면 딱딱함이 느껴지고 흉터도 쉽게 남는다면 체질적 원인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생리 전후에 악화되거나 기름진 음식이나 술을 마셨을 때 더 올라와도 의심해 봐야 합니다.
네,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먼저 피지성은 피지 분비가 많아서 모공이 막히고 세균이 증식하면서 생기는 경우라 피부 겉의 청결과 피지 억제 관리가 중심입니다. 클렌징의 루틴을 조절하고 자극을 최대한 줄이고 피부를 보호하는 방식으로 치료가 됩니다. 그런데 이 피지성 여드름도 염증으로 진행되면 결국 몸속 문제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몸 안에 여러 문제로 발생한 여드름은 여드름 피부 근처에 손을 가져다 대도 뜨끈뜨끈하게 열감을 느낄 수가 있는데요. 몸 안의 열과 독소를 내려주고 기혈을 순환시키는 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모든 치료가 그렇듯 초기에 치료할수록 피부 손상도 적고 회복 속도도 빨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드름이 생기기 시작했다면 바로 치료를 시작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여드름은 단순한 뾰루지처럼 보이지만 방치하게 되면 더 깊어지고 만약 퍼지고 나면 색소 침착으로 남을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언젠간 괜찮아지겠지 하면서 미루다 보면 피부 회복력은 점점 떨어지고 흉터는 깊어지고 자존감도 함께 낮아집니다. 네, 청소년 여드름과 성인 여드름은 피부 회복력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청소년은 호르몬의 영향이 있고 여드름을 스스로 뜯거나 만지지 않고 생활습관 개선이 동반되면 빠르게 회복이 가능합니다. 반면 성인의 경우는 아무래도 청소년 대비 회복력이 느리기 때문에 흉터도 더 잘 생깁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압출과 진정관리 등 facial therapy, 침, 한약 치료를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질문 정말 많이 궁금하실 텐데 피부과에서 처방되는 여드름약은 꽤 빠른 효과를 보이죠. 하지만 굉장히 독하고 부작용도 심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약을 먹을 때는 괜찮지만 이 독한 약을 계속 먹자니 찝찝해서 끊으면 또 다시 여드름 올라오죠. 피부는 좋아지는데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가 불규칙해지거나 위장이 약해지는 느낌도 받습니다. 입술이 말라서 찢어지고 계속 얼굴에 각질이 일어나는 등 피부 건조감도 느껴지죠. 이런 결과는 당연하게도 이런 약이 피지 조절제나 항생제 또는 호르몬제이기 때문에 몸 안의 염증 환경 자체를 해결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드름 치료를 위해 저희 유리움한의원에서는 어떤 경로를 통해 내원을 하시든 치료를 들어가기 전에 맥진, 설진, 시진 등 한의사가 얼굴과 몸의 상태를 먼저 체크하고 야누스 피부 진단기를 통해서 피부 상태를 세세하게 진단하고 치료 프로그램을 설계하고 있습니다. 또한 내부 균형 회복을 위한 1대1 맞춤형 한약 처방을 해드리고 최신 의료기기와 한방 외용제를 활용해서 여드름 집중 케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여드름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완전히 날려버리기 위해 현재 생활습관 점검 및 교정을 지도해드리기도 합니다.
물론입니다. 압출은 효과를 더 빠르게 하기 위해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정확하고 제대로 하는 압출은 그 어떤 여드름 치료보다 중요하죠. 보통 큰 여드름, 농을 빼내는 것이 압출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잘 익어서 여드름 씨앗이 끝까지 배출되는 상태의 면포, 농포 등을 파악해서 깨끗하고 덧나지 않게 압출하는 게 원칙입니다. 최대한 아프지 않도록 하며 철저한 위생관리로 숙련된 의료진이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성인성 여드름 및 노화 피부에 특화된 레티놀필, 약초침 시술, 여드름의 염증을 개선하고 혈류순환을 강화시키는 화쿨침, 화쿨약침 치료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드름 치료 이후 흉터가 생기지 않도록 재생을 돕기 위해 필요한 치료입니다. 이 외에 여드름 자국으로 인한 착색, 흉터 등을 치료하기 위한 레이저 치료도 들어가고 있으며 똑같은 여드름이라고 하더라도 개인에 따라서 여드름의 깊이, 증상의 경중 등이 다르기 때문에 제대로 된 진단이 우선입니다. 한의사 올해로 제가 16년째 하고 있는데요. 10년 전만 하더라도 여드름으로 한의원을 찾으시는 분들은 여드름은 노력과 생활 교정 등이 잘 이루어져야 잘 치료된다라는 인식이 많았다면 요즘은 한두 번 필요할 때만 한 번씩 치료받고 피지억제제나 항생제 복용해서 간단하게 치료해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여드름은 한 번에 다 해결할 수 있는 그러한 병은 아니죠. 나의 생활 습관, 내 몸 상태를 정확하게 보여주는 표적입니다. 여기저기 각종 피부과와 피부샵 등을 돌고 돌고 결국 본인이 잡아뜯다가 더욱 큰 사단을 만든 채로 한의원에 내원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유리움 한의원에서는 여드름 치료를 위해 체계적인 치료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여드름 고민 유리움 한의원에서 저와 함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드름의 원인을 다스리는 치료를 통해서 약을 먹지 않아도 여드름 없는 피부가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